자, 반갑습니다. 마지막 강의인데 다 안 나오셨네. 파장 분위기야 어떻게. 그 사실 저기 구월 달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좀 해줘야 되는데, 저는 그 저기 이제 이게 거의 다 이제 분위기가 이제 그렇게 이제 판이 돌아가는 판인데, 이제 스스로 여러분들이 공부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하면 공부 안 돼요. 물론 이제 빡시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외적으로 열 분 중에 한 두 분 정도는 혼자서 빡시게 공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세요. 대부분은 다시 흐트러져요. 자, 아마 수업 들어, 여기, 어, 오늘 수업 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아마 분명히 민법이나 뭐 개론 잡는다고 아마 한 것 같은데 못 잡고 있을 거예요. 아마 나중에 전화해 보세요. 아마 분명히 못 잡고 있을 거야. 아마 놀고 있을 거야. 아마 분명히 놀고 있어. 네? 공부해요? 진짜? 아, 내가 어디, 어디서 공부하는지 쫓아가 봐야 돼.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어, 봅시다. 오늘이 마지막인데요. 자, 오늘 어디 할 차례예요? 자, 이제 세 파트가 남았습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보호법, 그 다음에 또 이제 경매, 그리고 매수청 대리 부분인데요. 자, 일단 봅시다. 여러분들 교재 상가 임, 어, 건물 임대차보호법. <clears throat> 자, 일단 요약집 잠깐 <clears throat> 간단하게 보죠. 사실 주임법과 상임법은 같은 날 했으면 참 좋을 텐데 어쨌든 이렇게 좀 나눠져 있어가지고, 자, 봅시다. 상가보호법 부분 일단 적용 범위 봐야죠. 적용 범위는 두 가지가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적용된다. 일단 어, 뭐 대상이에요? 사업자 등록 신청 대상. 사업자 등록 신청 대상이 아니라면 어떻게 돼요? 예, 이거는 아예, 아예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clears throat> 일정 규모 이하의 보증금. 자, 이 일정 규모 이하 보증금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으라. 서울은 얼마예요? 구억 이하. 그 다음에 과밀억제 권역은 자, 육억 얼마죠? 구천. 자, 다시 제가 전화번호 하나 알려드렸죠? 구육구 오사삼칠. 이건 일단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놓으라 했죠. 자, 이제 과밀억제 권역은 육억 구천인데 여기에는 뭐까지 포함된다? 부산까지 포함된다 라는 거 하는 거 기억을 좀 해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광역시는요, 얼마? 오억 사천. 여기는 뭐까지, 뭐까지 포함? 세종특별자치시.
작년에 세종시가 여기서 광역시로다가 문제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광역시만 얼마로 오억 사천을 하고 세종시는 이렇게 흔들어버린 거예요. 근데 세종시가 뭐예요? 여러분이 시도에 포함이 되는 동네죠. 그럼 광역시죠. 뭐 어디, 어디예요? 근데 세종시 그 민법 선생님들 저는 그래 욕 별로 안 먹었어요. 저는 사이드로 강의하는 사람이라서 주 강의가 누가 강의해요? 민법 강의. 민법 선생님이 욕 들어먹은 거예요. 왜 광역시만 얘기하고 세종시 얘기 안 했냐고. 아, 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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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조금, 아, 아, 아. 음, 마이크 소리가 좀 먼저 삑 소리 나는 것 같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도 반드시 이제 뭐 작년에 시험 문제 나왔으니까 뭐 올해 또 안 나오겠죠 뭐. 그래도 일단 알아두세요. 자, 세종시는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 네, 광역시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파주, 화성, 안산, 용인, 김포, 광주까지가 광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얼마예요? 오억 사천. 그 다음에 그 밖의 지역은요? 자, 광역시 포함된 군지역까지 포함됩니다. 삼억 칠천. 이거는, 이거는 환산보조금이죠. 자, 어, 어떻게 환산하죠? 보조금 더하기 월세 곱하기 얼마? 백. 요게 적용된다. 자, 그러면 이 보조금 규모를 어떻게 하면 초과하면 일단 원칙적으로 상가보험법 적용 안 된다. 그러나 이 규모가 저, 뭐, 초과된다 하더라도 일부 규정이 적용된다 그랬죠. 자, 이거 나중에 문제 풀 때 같이 풀 거예요. 자, 반드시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자, 이거는 이 보증금 규모가 초과된다 하더라도 적용되는 거. 자, 옆에 있죠? 자, 대항력. 대항력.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임대인의 지위승계. 자, 대항력, 임대인의 지위승계. 그 다음에 또 계약갱신 요구, 권리금. 그 다음에 또 표준계약서. 그리고 몇 개, 몇, 몇 개 차이 면책했을 때, 삼 기 차이 면책했을 때 계약해지. 자, 이런 것들은, 자, 다시 한번 대항력이라든가 임대인의 지위승계, 근데 계약갱신 요구, 권리금, 삼 기 차이 면책 시 계약해지. 그 다음에 표준계약서 관련도 일단 여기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그 뒤에 뭐 계약갱신 특례 요거는 일단은, 어, 기억 안 해도 좋으니까 앞에 것만이라도 반드시 기억을 좀 해놓으세요. 요 규정은 보증금 규모를 뭐 한다 하더라도 초과한다 하더라도 적용이 된다. 자, 이제 이걸 어떻게 문제 나오는지는 문제 풀면서 한번 적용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대항력. 자, 대항력은 뭐예요? 자, 이제 효력은 제가 이제 얘기 안 할게요. 주임법에서 다 공부했으니까. 대항 요건이 어떻게 되죠? 인도와 사업자 등록 신청. 자, 사업자 등록 신청한 때입니다. 자, 사업자 등록한 때 그럼 틀려요. 여러분, 사업자 등록한 때하고 사업자 신, 등록 신청한 때하고 다르죠? 네, 여러분들이 어, 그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자, 그거 조심하시고, 확정일자. 확정일자도 주택과 같아요. 주택과 같은데, 자, 확정일자를 받는 곳이 다르죠. 어디예요?
그죠? 광찰자 받는 것, 세무서. 자, 요거 여러분들 좀 그거 좀 조심을 해주시고 나머지는 주택과 같습니다. 자, 주택과 같은 건 주택과 같다고 넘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소액보증금 우선 변제. 자, 소액보증금에 의한 우선 변제. 이거는 소위 말하는 뭐예요? 최우선 변제다 라고 했었죠. 자, 일단 대항력 갖춰야 되고 확정일자 요건 아니다. 그 다음에 또 건물가액이 얼마 가지고 변제? 예, 이분의 일 가지고. 주택도 이분의 일이죠. 자, 그러면 이제 지역과 관련된 부분이 있네요. 자, 지역은 서울 얼마 이하 얼마? 육천오백 이하에 이천이백. 그 다음에 광역권역은 오천오백 이하에 천구백. 그 다음에 또 광역시는 삼천팔백 이하에 천삼백. 그 밖의 지역은요? 삼천 이하에 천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이 보증금 규모는 또 어, 뭐가 적용된다? 환산보증금이 적용된다라고 했었죠. 환산보증금 적용된다. 그러니까 육천오백, 오천오백 이거는 보증금 더하기 월세금 곱하기 얼마? 백. 여기에 그대로 적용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음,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그 지역 한번 보세요. 과밀억제권역에 부산이 있었어 없었어요? 없죠. 그러니까 자, 부산은 잘 보셔야 돼요. 어, 적용 범위에는 과밀억제권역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최우선 변제 범위에는 부산은 안 들어가 있다. 그럼 어디 들어가 있어요? 부산은 광역시에 포함되어 있겠죠. 자, 그런 지역들. 그 다음에 또 광역시는 안산, 용인, 김포, 광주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제 또 어, 임대차 보호. 자, 이거, 이거는 뭐 몇 년 보호? 일 년이죠. 주택은요? 이 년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일 년 미만으로 전 임대차의 기간 유염 주장할 수 있는 자 누구? 임차인이다. 그 다음에 계약갱신 요구. 자, 계약갱신 요구도 주택과 거의 똑같은데 차이점 나는 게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들 일단은 예, 십 년 그것도 있고요. 자, 몇 가지가 있는데 한번 봅시다. 자, 그러면 어, 임대차 기간 만료 언제부터 언제까지 요구할 수 있다? 유월에서 일월. 주택은요? 이 개월이죠. 자, 그거 차이점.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거절할 수 있는 사유에서 자, 두 가지가 차이 있어요. 거절 사유에서 몇 개 차이면 채? 삼 기. 주택은요? 이 기. 또 하나 차이점 뭘까요? 배우자. 배우자? 배우자와 관련된 부분이 여기 있네요. 아, 사실은, 사실로는 주택이 있고 상관없어요. 근데 그거는 계약갱신 요구하는 상관이 없죠. 전대차? 전대차는 상가 있고 주택이 없어요. 제가 지금 주택이 있는데 상가에 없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거절 사유에서 임대인이 직접 들어가고자 할 때. 기억하세요? 자, 지금 주택임대차보호법 보면, 자, 지금 요약집 백오십육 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자, 주임법에 보면 뭐예요? 자, 일단 이 기, 삼 기 차이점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제가 이제 사실 좀 안타까운 게, 어, 처음으로 제가 지금 여기 강의를 하면서 처음으로 특강을 지금 못하게 생긴 것 같아요. 워낙 반응이 없어가지고. 근데 제가 지금 특강을 하는 게 뭐냐면 비교 특강이라는 게 비교 특강이거든요. 이게 전체적인 내용 파악하면서 이런 거 지금 비교하는 거를 갖다가 좀 이 교재에 넣어놨는데, 어쨌든 지금 저기 뭐 얘기 들어보니까 반응이 별로 없더라고요. 여기는 또 아예 한 명도 신청을 안 했다 그러더만요. 자, 근데 어쨌든 자, 이게 비교되는 부분도 여러분들 좀 기억해놔야 돼요. 자, 주택, 삼, 상, 상가 이 기, 삼 기 요거는 저 여러분들 눈에 금방 비교될 거예요. 자, 지금 주, 자, 거절 사유에서 한번 물어보는, 물어보는 겁니다. 자, 일단은 주택은 임대인이 직접 입주하고자 할 때, 들어가고자 할 때 거절할 수 있다 그랬죠. 근데 상가는 임대인이 직접 내가 장사하고자 할 때 이거 있어 없어요? 없다. 자, 그런 차이점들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놓으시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제 나머지는 내용 똑같아요. 그 두 개 차이만 있고 나머지는 주택이나 상가나 거절사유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계약 갱신 요구권은 최초 임대차기간을 포함하여 몇 년 범위? 십 년. 자, 주택은요? 네, 이 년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주택은 몇 회 하나요? 예, 이래. 왜, 왜 그러냐면 이 년이라고 생각하면요. 이, 자, 이 회 하나요? 그러면 나중에 헷갈려 버려요. 순간적으로 헷갈립니다. 이 년이 이자와 연결돼서. 자, 물론 이 년 보호가 되죠. 그래서 이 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된다? 일 회 하나요. 한 번만 할 수 있다 라고 일단 기억을 해 놓으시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십 년 초과전 보면서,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여러분들 아까 잠깐 얘기했던 게 나오네요. 자, <clears throat> 임대인의 동의를 받고 전대차 계약 체결한 전차인은 임차인의 계약갱 요건 행사기간 범위 내에서 임차인을 대위하여 임대인에게 계약갱 요건 행사할 수 있다. 자, 전대차 관계 있죠. 전차인이 누굴 대신해서 임차인 대신해서 요구할 수 있다. 요거 상가에만 있습니다. 주택에는 없는 내용이에요. 제가 아마 주택 X라고 써놓으라고 했을 텐데, 그렇죠? 자, 주택 X라고 한번 써놓으라고 했어요. 주택에는 없는 내용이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묵시적 갱신은 주택임대차법과 아주 똑같아요. 자, 기간 이 년, 일 년 요거만 빼놓고 나면 똑같습니다. 자, 차임연체 해지. 임차인의 차임연체액이 몇 개 차에 달할 때 <clears throat> 삼 기 해지할 수 있다. 주택은요? 이 기 이렇게 되죠. 자, 증액 제한 증감 청구할 수 있고 감액은 제한 없고 증액의 제한이 있죠.
증액 제한인데 얼마로 제한한다? 백분의 오, 오 퍼센트죠. 주택 오 퍼센트, 상가 오 퍼센트. 주택은 이십분의 일로 표현되어 있죠. 법에서는. 근데 어차피 그놈이 그놈이나 다 뭐예요? 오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월차임 전환 시 산정률 제한, 월세로 전환할 때 산정률 제한 얼마? 연 얼마요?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또 기준금리 얼마를 사 점 오를 뭐하죠? 곱하죠. 자, 주택은요? 연 몇 프로와? 자, 두 가지 비교. 자, 연 몇 프로와? 자, 주택 한번 보겠습니다. 연 십 퍼센트. 저기 이거 민법이에요. 이거, 이거, 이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중개실무에도 나와서 제가 강의하지만 이거 여러분들이 민법이죠. 민법이라고 생각하고 공부하셔야 돼요. 자, 지금 주택은 연 십 퍼센트와 기준금리 얼마를 더해요? 이 퍼센트 더하죠. 상가는요? 연 십이 퍼센트와 그 다음에 기준금리에 얼마를요? 사 점 오를 곱한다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어떻게 문제 나냐면 이렇게 문제 나와요. 자, 상가 연 십이 퍼센트와 기준금리에 사 점 오 퍼센트를 더한 이렇게 나옵니다. 사 점 오 퍼센트를 더한. 여러분들 사 점 오는 어떻게 기억날 거야 아마. 근데 이게 더하는지 곱하는지 이것까지 여러분들 계산해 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문제는 이렇게 나오니까 그런 것들 여러분들 조심을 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표준 임대차 계약서. 자, 표준 임대차 계약서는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뭘 조심하라 했죠? 누가 누가 협의한다? 자, 백오십칠 페이지 맨 밑에요. 누가 누가 협의? 표준 임대차 계약서는 법무부 장관이 누가 협의한다? 예, 국장과 협의 이렇게 되죠. 거꾸로 뒤집어 놓으면 틀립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권리금보. 자, 권리금은 누가 누구에 지불하는 거예요? 권리금은 누가? 자, 새로 들어오는 신규 임차인이죠. 신규 임차인 누가에게 지불하는 거? 자, 나가는 임대, 임차인이죠. 근데 권리금은 누가 누구에게 지불할 수도 있다? 임대인에게도 지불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 권리금 개념에, 자, 권리금 개념 보세요. 자, 어, 여기에서 세 번째 줄 보세요. 임대인 임차인에게. 자, 임대인 임차인에게 금전, 자, 보증금 차임 왜 지급하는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니까 권리금은 어떻게 한다? 임차인뿐만 아니라 누구에게 지불하는 거? 임대인에 지불하는 거. 그래서 제가 뭘 얘기했어요? 바닥권리금 얘기했을 텐데요. 기억나세요? 바닥권리금 이거는 임대인이 받는 거죠. 그래서 자, 임대인이 지급하는 거. 자, 권리금에는 뭐도 나온다? 임대인도 나온다. 자, 그러면 권리금 계약은요? 권리금 계약은 누가 누구에게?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에게. 이때는 권리금 계약은 어떻게 돼요? 임대인이 있어 없어요? 없다. 그래서 권리금 개념에는 임대인인데 <clears throat> 권리금 계약에는 임대인이 없다. 그거 조심을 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 회수기의 보호. 자, 일단 육 개월부터 언제까지예요? 종료시까지. 유월에서 일월 사이 아닙니다. 육 개월부터 종료시까지.
방해해서는 안 된다. 다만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사유에 해당될 때는 예외적인 부분이고요. 어, 방해 방법이 어떤 거예요? 자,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이 되는 자에게 권리금을 요구하거나 또 권리금을 수산하는 행위, 권리금을 지급하지 못하게 하는 행위, 현재의 고액의 차임과 보증금 요구하는 행위, 그 다음에 또 임대차 계약 체결을 어떻게 돼요? 거절하는 행위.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이게 방해하는 행위고. 자, 그러면 이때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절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가 있었죠. 자, 이 정당한 사유, <clears throat> 임차, 신규 임차인이 보증금 차임에 지급할 자격이 없거나, 그 다음에 또 임대차 의무 위반할 우려가 있거나 이런 뜻이었죠. 그 다음에 또 자, 임대차 목적물을 얼마 이상 예, 일 년 육 개월에서 영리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았을 때. 자, 일 년도 아니고 육 개월도 아니고 뭐예요? 일 년 육 개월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또 누가 선택한 신규 임차인이에요? <clears throat> 임차인이 아니고 임대인이 선택한 신규 임차인이 할 때는 거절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손해배상 청구 이렇게 어, 방해하는 행위를 했다면 손해배상을 일단은 해줘야 되는데 이때 손해배상 책임이 있는데요. 그 손해배상 기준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자, 신규 임차인이 임차인에게 지급하려는 권리금과 임대차 종료 당시 권리금 중 높은 거 낮은 거? 낮은 거. 그 다음에 또 이 손해배상 청구는 몇 년 이내 청구해줘야 돼요? 삼 년 이내. 시효, 단기 소멸시효죠. 자, 그 다음에 자, 임차인의 정보 제공 의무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권리금 적용 제외, 대규모 준대규모 점포, 그 다음에 국공유재산들은 제외된다. 단 전통시장 제외하고요. 자, 그 다음에 표준권리금 계약서. 자, 표준권리금 계약서는 누가 누가 협의한다 그랬어요? 국장이 법무부 장관 협의. 자, 아까 상가, 상가임대차 표준계약서는 누가 누가 협의하죠? 법무장관이 국장과 협의 이렇게 되죠. 자, 그 차이점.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분할 때 어떻게 구분하라 했어요? 권리금 나오면 무조건 국장이다. 이렇게 기억을 했죠. 자, 그 밑에 보니까 권리금 평가기준 고시 누가 고시한다? 국장. 그래서 권리금 나오면 무조건 국장이다라고 생각하라 했죠. 자, 상가임대차위원회, 이거는 상가건물 임대차 적용과 보증금액, 그 다음에 또 소액임차 우선변제 받은 임차인 기준 심의하기 위해서 법무부에 임대차를 둔다. 주택임대차위원회와 상가임대차위원회 거의 똑같습니다. 그런데 인원수를 잘 보세요. 자, 위원장 일 명을 포함한 십 명 이상 십오 명 이렇게 돼 있죠. 혹시 저번 주에 주택 부분이 얼마인지 기억나세요?
네, 구 명 이상 십오 명 이렇게 됐죠. 주택은 구 명 이상 십오 명, 상가는 십 명 이상 십오 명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차이점들. 그 다음에 상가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는 주택과 아주 똑같아요. 자, 한번 연습해 볼까요? 요것만 연습해 보죠. 세 군데 둔다. 한 군데 둘 수 있다. 세 군데 둔다. 어디에요? 법률, 구종단, 지부, 토지주택공사, 지사사무소. 그 다음에 또 한국부동산원, 지사사무소 이렇게 되죠. 둔다. 둘 수 있다. 시도에 둘 수 있다. 자, 분쟁 심의조정사항은요. 주택과 똑같습니다. 증감, 기간, 그 다음에 또 어, 반환 부분, 유지수선, 그 다음에 주택에 없는 게 하나가 더 들어왔죠. 뭐예요? 자, 그래서 요 정도 정리를 한번 해놓고, 자, 이제 이거를 문제로 한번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넘어가는 게 아니라, 자, 이백오십삼 페이지 펴세요. <clears throat> 자, 개혁, 어, 이백오십삼 페이지 삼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개업공개사 갑의, 자, 삼십이 번 문제예요. 갑의 중개로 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상가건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차인 중에서 상가보호법 전면적 적용받을 수 있는 경우를 모두 고른 것은 기역에 임차인이 서울특별시 종로구 소재 상가건물 사억 원에 월차임 오백만 원 임차한 경우 서울이에요. 사억 원에 오백만 원이에요. 얼마죠? 환산 구억. 적용돼야 안 돼요? 됐죠. 구억 이하 적용됐죠. 인천광역시 강화군 소재 상가건물을 보증 삼, 삼억 원 월차임 사백만 원 임차한 경우 인천광역시 강화군 하면 이백오십삼 페이지예요. 자, 강화군 하면 어디죠? 강화군 하면 어디예요? 자, 인천광역시 강화군이거든요. 그러면 어디로 포함, 어디에 포함시킨다? 광역시일까요? 과밀억제권일까요? 기타 지역일까요? 이건 기타 지역이에요. 자, 광역시에 포함된 군지역은 어디다? 기타 지역이다. 자, 광역시 포함된 군지역. 자, 제가 예전 주택에서 한번 제가 얘기했던가요? 인천광역시에 강화군 옹진군 있다 그랬죠?
강화군 가보셨어요? 가보셨어요? 어, 한번 가보셨구나. 어, 그거 놀러 가기 좋아요. 예, 그, 저, 뭐야, 음, 산도 조금 있고. 자, 강화군, 옹진군 있고, 어, 광주하고 대전은 군이 없어요. 저쪽에 대구 가면 달성군이가 있거든요. 부산 가면, 아, 울, 울산 가, 가면 울주군 있고, 그냥 부산 가면 기장군 있어요. 자, 이 군 지역들은 다 어디에 포함시킨다? 그 밖의 지역에 포함시킨다. 자, 다시 한번 광역시에 포함된 군 지역은 어디에 들어간다? 그 밖의 지역. 요거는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그 밖의 지역이니까 얼마예요? 예, 삼억 칠천. 계산해보니까 칠억이나 되네. 적용 안 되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 자, 디귿에 경상남도 창원시 소재 상가건물 보증금 사억. 창원시 어디 들어가요? 예, 기타 지역이죠. 자, 그럼 임차인이 경기도 수원시 소재 상가건물 육억 임차인 경우. 그럼 수원시는 어디 들어가요? 예, 과밀억제 권역이에요. 근데 이게 문제가요, 이십사 회에 나왔었는데 기출문제, 기출문제예요. 근데 과밀억제 권역이 어디냐? 거의 강의 안 했어요. 저도. 아마 민법 선생님도 거의 강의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문제가 났더라고요, 보니까. 자, 수, 수원은 어디예요? 수원이 어느 쪽에 붙어 있는지는 아시죠? 어디 붙어 있어요? <laughs> 예, 경기도 그 밑에 있죠. 근데 경기도 지역에 이런 과밀억 권역이 많이 있어요. 수원, 이거 암기하지 마세요. 저는 이거 보고 이거 미쳤다 그랬어요. 이 과밀억제 권역이 실제 시험 문제 나오는 것은 과밀억제 권역 전체 다 암기해야 되는데, 이게 실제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문제가 요거는 거의 틀이라고 내는 문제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가끔 제가 뭐랬죠? 미친 문제가 나온다 그랬죠? 그 미친 문제 중에 하나예요. 자, 일단 참고적으로 제가 잠깐, 잠깐 몇 가지 지역만 알겠습니다. 수도권 정비계획법상의 과밀억제 권역은 인천 들어가고요, 서울 들어가고요. 근데 서울은 빠졌죠? 서울은 서울로 별도로 있으니까 인천 과밀억제 권역이에요. 그 다음에 또 부천, 여러분 지역 혹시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부천, 예, 성남, 수원, 과천, 그 다음에 안양, 안산은 과밀억제 권역이 아니에요. 안, 그래서 안, 안산은 과밀억제 권역이 아니라서 어, 빠져가지고 이쪽 광역시 급으로 다 별도 들어왔죠? 그 다음에 또 저 위로 가면 고양, 의정부, 구리, 대략 그 뭡니까 한강 주변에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 데가 다 과밀억제 권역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과밀억제 권역을 다 암기하려고는 하지 마세요. 자, 근데 그거 외에는, 자, 과밀억제 권역은 수도권만이죠. 그럼 다른 지역에 광역시가 아닌 지역은 다 기타 지역이죠. 창원시든 전주시건 뭐 전주시도 일반 도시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다른 지역은 다 일반 지역, 기타 지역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어, 수원이 과밀억제권역의 특정 지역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과밀억제권 다 외워야 되지 않습니까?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한번 들어보고만 넘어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삼십삼 번 문제 보죠. 그럼 어, 어, 뭐뭐 틀린 건 제가 얘기 안 해도 되겠죠? 자, 그러면 삼십삼 번 보겠습니다. 갑과 을은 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 서울특별시 소재 갑소의 X상 건물에 대하여 보증금 오억 원에 월차 오백만 원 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 을은 X건물을 인도받고 사업자 등록 신청하였다. 이 사안에서 개업공개사가 상가법의 적용 관련하여 설명 내용으로 틀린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십팔 회 문제입니다. 처음으로 이 문제 나왔어요. 그리고 삼십일 회인가 또 이와 유사한 문제 또 나왔습니다. 또 나올 거예요. 제가 언젠가 이, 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저기 이제 시험이 끝나면요. 그 채점하죠. 채점하면 각각 문제에 대한 통계치가 나와요. 정답률 통계치가. 그래서 힘들게 할 거 없죠. 채점해서 자동적으로 나와요. 컴퓨터에서 다 하는 거니까. 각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의 정답률 통계치가 나와가지고 오답률이 높은 거 있죠. 이거는 다시 써먹습니다. 그래서 이건 오, 이때 오답률이 되게 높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때 나오고 삼십일 회 때인가 한번 더 나왔던 거예요. 조금 뒤에 한번 비슷한 거 나올 겁니다. 자, 그럼 봅시다. 보증금 오억 원에 월세 얼마예요? 오백만 원. 계산해보세요. 얼마예요? 십억. 그러면 상가법법 적용 안 된다. 원칙적으로 적용 안 되죠. 자, 예외 적용되는 게 있죠. 뭐 있었어요? 자, 뭐 있죠? 다시 한번. 대항력, 임대인의 취승계, 그 다음에 또 상기차 연체 시 해지 통보할 수 있는 거, 표준계약서, 계약갱신 요구, 권리금 이런 거 있죠. 기억해놔야 돼요. 이건 민법에도 나올 수 있습니다. 제 과목이, 저, 지금 상가법법은 제 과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민법 공부한다고 공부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여섯 가지. <clears throat> 뭐 있죠? 대항력, 임대인의 취승계, 그 다음에 또 계약갱신 요구, 권리금, 예, 표준계약서, 삼기참 연체 시 계약시 통보할 수 있는 거. 자, 이거는 이 규모가 초과돼도 적용이 된다 그랬죠. 자, 여기까지 기억했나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죠. 기억. 갑과 을이 계약기간을 정하지 않은 경우 그 기간은 일 년을 본다. 오엑스. 맞아, 틀려요? 틀리죠. 왜요? 자, 지금 보호된 기간 일 년 적용돼야 안 돼요? 네, 안 되죠. 왜? 보증금 규모가 초과됐으니까. 제가 지금 아까 연습시켰던 그 여섯 가지 있죠? 그 여섯 가지만 적용되는 거예요, 지금. 자, 그 다음에 니은 갑으로부터 X건물 양수한 병은 갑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
예, 맞죠? 임대인 취승기는 적용이 되죠. 자, 지금 무, 문제가 지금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해하셨나요? 이 문제 자체를 이해해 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리을 디귿에 을의 참여한 차익이 삼 개 참여에 달하는 경우 갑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예, 맞는 내용이고. 자, 을이 임대차 계약서에 확정일자 받으면 을은 확정일자를 받은 후 X건물에 대하여 저당권을 취득한 정보다 경매 절차에서 우선하여 보증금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 오엑스? 예, X. 이거 뭐예요 지금? 확정일자죠? 확정일자 인정돼야 안 된다? 안 된다. 자, 어, 금방 이 문제를 이해를 하시네요. 어제 다른 학원 가서 이거, 이거 문제를 두 번이나 반복해서 풀었어요. 이해가, 이 문제 자체가 이해가 안 돼, 안 되더라고요. 맞대요, 리을 같아요. 어, 왜 확정일자 받았는데 왜 인정이 안 돼요? 이 자체가 이해 안 되니까 두 번이나 풀었었어요, 이거를. 자, 여러분들은 금방 이해가 되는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을은 임대차 종료 시 갑이 보증금 반환받지 않은 경우 관할법원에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할 수 있다. 오엑스? X. 왜 X죠? 자, 그 제가 얘기했던 다섯 가지 범위에 포함이 안 되죠. 예, 이렇게 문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넘어갑니다. 삼십사 번. 자, 똑같은 문제예요. 제가 얘기했던 삼십일 회 문제예요. 자, 어, 개업공개사 갑의 중개로 을은 병소유 서울특별시 소재 X상 건물에 대하여 보증금 십억 원에 일 년간 어, 병과 임대차 계약 체결하였다. 을은 X건물을 인도받아 이십 년 삼월 십이일 사업자 등록 신청하였으며 이십 년 삼월 십삼일 임대차 계약서 확정일자 받았다. 어, 갑의 설명 틀린 것은, 자, 이제 삼십삼 번을 풀었으니까 특별하게 해설하지 않고 바로 문제 들어갑니다. 자, 을은 이십 년 삼월 십일일 대항력 취득한다. 오엑스? 예, 대항력 인정되죠? 자, 지금 보증금 규모가 얼마예요? 십억이니까 구억을 초과했죠? 근데 대항력 인정되죠? 예, 맞는 내용인 거예요.